칠. 여행을 떠나요.
여기는 강한 자와 약한 자가 함께 사는 동물의 왕국입니다.
Strong,
강한,
weak,
약한,
바위 위에는 동물의 왕인 사자와 여왕인 암사자가 같이 있어요.
rock,
바위,
king,
왕,
lion,
사자,
queen,
여왕,
호랑이 역시 강한 동물에 속하지요.
tiger,
호랑이,
땅 위에는 약해 보이는 동물들이 보이네요.
land,
땅,
여기는 동물이 사는 정글입니다.
jungle,
정글,
원숭이가 까마귀를 잡으려고 합니다.
monkey,
원숭이,
하지만 까마귀는 날개를 펴 나르려고 하고 있어요.
wing,
날개,
사슴은 나무 뒤에 숨어 지켜만 봅니다.
deer,
사슴,
미용실에 다녀온 닭이 머리를 자랑합니다.
hen,
닭,
정글에 있던 동물을 잡아다가 동물원에 넣었어요.
zoo,
동물원,
여기는 동물들을 훈련시키는 동물 농장입니다.
farm,
농장,
풀장 안에 개 한 마리가 훈련 중입니다.
pool,
풀장,
dog,
개,
수영을 하기 싫은 오리가 주인에게 간청합니다.
duck,
오리,
더위에 지친 돼지는 곧 쓰러질 것 같아 보이네요.
pig,
돼지,
물을 싫어하는 고양이는 이 모든 상황을 몰래 지켜보고 있어요.
cat,
고양이,
해변으로 가볼까요? 해변에 한 그룹의 개들이 모여 있습니다.
group,
그룹, 집단,
바보들이 모여 불을 피우고 있군요.
fool,
바보,
어리석은 한 친구가 불 가까이에 있어 뜨거워합니다.
stupid,
어리석은,
해변에는 보트가 매여 있습니다.
boat,
보트, 배,
수면 아래로 내려가 볼까요? 돌고래가 핀을 꽂고 친구 물고기에게 자랑하고 있어요.
dolphin,
돌고래,
fish.
물고기.
여기는 지구입니다. 태양과 먼 거리에 있지요.
Earth.
지구,
Far.
먼,
지구의 방위는 동서남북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아시아는 동쪽에 있고
East.
동쪽 동,
유럽은 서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West.
서쪽 서,
세상에서 제일 추운 곳은 남쪽에 있는 남극입니다.
South.
남쪽 남,
그리고 북쪽에는 귀여운 북극 곰이 있습니다.
North.
북쪽 북.
여기는 달입니다. 토끼와 거북이가 달리기 경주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시점에서 토끼와 거북이가 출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First.
첫 번째, 처음,
총소리와 함께 토끼가 빠른 속도로 달리고 거북이는 느리게 달리고 있습니다.
Fast.
빠른,
Slow.
느린,
중간 지점에 오니 멀리 오는 거북이를 보고 토끼는 시시해서 잠이 듭니다.
Half.
중간,
거북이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 달리지요.
Run.
달리다,
결국 거북이는 끝지점에 먼저 도착해 경기는 끝납니다.
Finish.
끝나다, 마치다,
기차가 역에 머물고 있습니다.
Station.
역, 정거장,
다음에 멈추는 역은 지구입니다.
Next.
다음,
Stop.
멈추다,
예준이가 차장에게 티켓을 전달합니다.
Ticket.
티켓,
곧 출발 시간이 되었어요.
Start.
출발하다,
호텔에서는 슬아와 수지가 작별 인사를 하고 있어요. 수지가 좀 더 머물라고 애원합니다.
Stay.
머물다,
하지만 슬아는 주머니에서 티켓을 꺼내며 떠나야 한다고 말합니다.
Pocket.
주머니,
Leave.
떠나다.